한국예술인 총연합회 오산지부는 지난 8일 6회 종합예술제 개막식을 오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풍요롭게 개최했습니다. 오산 종합예술제는 지난 7일부터 나흘 동안 문인협회 등 6개 지부의 다양한 장르의 작품과 공연으로 문화와 예술이 발달해가는 오산시 축제의 장을 열었습니다.
시민들에게 공감을 얻고 감동을 줄 수 있는 내실 있는 종합 예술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거기에 틀림없이 공감이 되고.
코미디언 이용식의 사회로 진행된 개막식 공연은 오산의 향토 가수를 비롯한 초청 가수들의 감성을 울리는 노래와 트로트 메들리로 오산 시민의 흥을 한층 돋았고, 평소 접할 수 없었던 서도 좌창의 소리 영변가와 강령탈춤 등 듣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선보여 시민들의 열띤 호응을 얻었습니다.